안녕들 하십니까? 오늘은 광복절이자 말복날인 것 같아요. 옛날 예전 같으면은 무더위가 기승을 부렸을 텐데 올해는 장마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됐어요. 아마 오늘까지 한 거의 오십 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장마가 오래 지속된 것은 어, 내가 태어나서 어, 그 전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처음 겪는 일인 것 같아요. 말복, 응? 말복이니까 이제 더위 뭐 거의 다 갔다고 봐야 되잖아요. 이제 다음 주면 또, 어, 처서가 되니까. 아, 요즘 그 문재인 대통령을 생각하면은 조금 안 됐다는, 예, 생각이 예, 들어갑니다. 어, 믿었던, 어, 북한 김정은은 뭐 생각대로 움직여주지도 않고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까지 갔던 지지율이, 에, 엊그제 보니까 뭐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, 어, 떨어졌어요. 또 민주당 지지율이 이제 통합당 지지율에 역전이 돼서 어려움이 닥치겠구나 이런, 예, 예감이, 예, 들어가기도 하네요. 아, 거기다가 또 수해는, 음? 어, 뭐 비가 많이, 예, 오, 왔다고는 하지만은 이 수해 또 예년에 없이, 예년에는 수해가 뭐, 어, 경상도든 전라도든, 어? 어, 수도권이든 한 곳에서 일어났었는데 전국적으로 이 수해 때문에 그 몸서리를 앓고 있잖아요. 오늘 신문을 보니까, 어, 이명박 정부 때 그 사대강을 건설하는데, 에, 많은 문제가 있었다 하면서 계속, 어, 성토를 해왔었는데, 작년에, 에, 그 사대강 관리를 국토교통부에서 하던 것을 이제 환경부로 이관을 했다고 하네요. 환경부라고 하는 데는 이 댐 건설의 그 어떤 목적, 응? 그러니까 뭐 댐이 홍수 예방을 한다든가, 아, 아, 농, 농민들의 그, 그 농용수 공급이라든가, 뭐 한해 대책이라든가 이런 데 중점을 두고 관리해 왔던 것인데, 이 환경부로 넘어가면서는 어, 환경론자들의 입김이 세져 가지고 그 사대강의 녹조 현상 있는 거, 뭐 맑게 하는 거, 이건 참, 어, 좋은 일이죠.
어, 그러나 거기에만 치중을 하다 보니까 어, 이 홍수 예방이라든가 한해 대책이라든가 이런 데는 아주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지금 통계 수치를 보니까 국토교통부에서 관리를 할 때는 그 이 칠월 달쯤 되면은 이제 비가 많이 오니까 사대강 수위를 상당히 낮춰놨다고 그래요. 음. 폭우가 쏟아지고 하니까 자연히 이제 유량이 늘어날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이번에는 어 칠월 말에 말이지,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 담수율이 불과 십삼 퍼센트 내지 삼십삼 퍼센트였던 에, 그 저수율이 에, 올 칠월에 뭐 팔십칠 퍼센트, 어? 섬진강댐 얘기, 섬진강댐이 에, 팔십칠 퍼센트까지 그 수위를 올렸다고 그래. 또 그, 예, 합천댐, 응? 합천댐은 구십삼 퍼센트, 또 용담댐은 구십 퍼센트. 댐의 수위가 높아지니까 그 그냥 놔두면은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어, 댐에서 물을 막, 어, 방류하는 거 흘려버린 거지. 음, 하류로다가. 그 비는 쏟아지는데 그 댐에 물까지 그냥 막, 어? 방류를 하니까 그, 그 물난리로 이어질 수밖에 더 있겠어요? 이게 아마 국토교통부에서 관리를 했다면은, 어, 이런 현상은 오지 않았을 거예요. 이 환경론자들, 어, 그 논리에 밀려가지고 아, 녹조가 좀 생겼다고 해서 그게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. 그게. 이게 일에는 선후가 있고, 어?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게 있어요. 물론 환경도 중요하지만 여름철에는 홍수 방지가 제일 큰, 큰 거 아니겠어요? 이걸 소홀히 해서, 어, 이런 수해가 전국적으로도, 어, 크게 번지지 않았나, 어? 나는 이런 생각이, 예, 듭니다. 집값, 음? 이것도 큰 문제죠. 음. 물론 이제 나 같은, 어, 소시민의 집 한 채 가지고 그냥 겨우겨우 살아가는, 어, 사람들은 어, 지금 뭐 종부세가 올라가건, 어? 어, 양도세가 올라가건 그런 거 신경 안 쓰고, 어, 물려줄, 어, 재산도 뭐 별로 없으니까 말이지, 어, 신경을 안 씁니다만은, 어, 집 가진 사람들을 제약시한다든가, 어? 아, 이렇게 해서 나온 정책이, 예, 결과가 뭐냐 말이지. 그 요즘에 삼, 사십 대, 아, 이십, 삼십 대 아, 이 사람들이 말이지. 아, 요새 이제 집을 살 돈은 없고 집 살 돈 마련을 위해서 어, 주식 투자를 한다고 그래. 나도 주식 투자를 옛날에 좀 해봤지만은 그거 참 위험한 일이라고, 위험한 일. <laughs> 나 어, 옛날에 에, 어, 좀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어, 주식을 어, 사가지고 어, 맨날 그거 올라갈 때 기다리고 뭐 하다가 나중에 예, 돈을 쓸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그때는 주식값이 뚝 떨어져 가지고 칠백만 원인가 어? 아, 받고 팔았어. 그러니까 한 팔백만 원 손해를 본 거지. 아, 나 같은 쫌생이가 주식 투자를 하니까 뭐 배짱 있게 크게 에? 에, 돈을 뭐 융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다행이고, 또 내 돈 가지고 했으니까 그나마나 아, 다행이지. 에, 주식하다가 뭐 깡통이 돼가지고 자살한 사람도 많고 비극적으로 끝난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이게 뭐 열심히 정상적인 근로를 해가지고 또는 사업을 해서는 집 한 채 살 엄두가 안 되니까 이런 편법을 쓰는 것 같아요. 그럼 그 중에 한 오, 육 퍼센트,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성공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어, 나 주식 투자해서 어? 돈 벌었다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. 예. 주식하는 자식들 낳지도 말라고 하는 그런 속담도 어, 간혹 들려오지만 말이지. 아, 참, 예, 세상이 이렇습니다. 오늘은 그 광복절인데, 예, 내가 어, 문재인 어? 아, 대통령 좀 안쓰러운 생각이 돼서 어, 조금 음, 얘기해 봤습니다.